일단 A는 맞다야 아니다야? 그치? 잘 봐봐. 그냥 생각해. 상식이야. A가 아니라 B이다야 그냥. 그러니까 봐. A가 아니라 B다니까 A가 중요해, B가 중요해, 태인아? B가 중요한 거지. 됐어요? 그럼 이거 B를 뭐 하는 거야? 둘, 셋. 강조하는 거네. B 강조하는 거야. A가 아니라 B다니까 B를 강조하는 거야, 지금. 같은 말 알려줄게. 요거 그냥 수능까지 다 끝내버릴 거야. 어렵지 않아. 볼게요. 같은 말 쓰지 말고 나와봐. A가 아니라 B다인데 B를 먼저 쓰고 컴마를 때린 다음에 not A 하면 돼. 봐봐. 잘 봐. 해석을 할 때 이렇게 하는 건데 미리 말한다. 이렇게 외워. 컴마 not을 제발 같이 외워. 안 그래? 안- 이렇게 암, 암기 안 하면 안 보여서 그래. 컴마 not 같이 외워요. 봐봐. 해석. B야. A가 아니라. 강조하는 게 B였잖아. B가 먼저 왔잖아. B야. A가 아니라. 됐죠? 다음에 B rather than A 라는 숙어가 있는데 잘 봐. 영어에서 rather의 뜻이 뭐냐면 이게 오히려 다소야. 오히려 다소. 잘 봐봐. 그냥 읽어. A보다 오히려 다소 B래. A보다 오히려 다소 B니까 A가 좋은 거야, B가 좋은 거야? B가 좋은 거지. 됐어요? 하나 더. Less A than B. 잘 봐. 그냥 읽어. B보다 A가 less, 덜하대, 더 적대. 그럼 A가 좋아, B가 좋아? B지. 마지막 하나. 얘는 그냥 일단 암기해. Not so much A as B인데 숙어처럼 암기 일단. A라기보다는 B야. 그래서 B 강조하는 거야. 됐어요? 예문 들어줄게. 봐봐. 민수가 아니라 원빈이다. 원빈 알지? 원빈 누군지는 알지? 됐어요? 민수가 아니라 원빈이 돼. 누굴 강조하는 거야? 원빈이지. 됐어요? 원빈이야. 민수가 아니라. 민수보다는 오히려 원빈. 됐어요? 원빈보다 민수가 구려. 됐어요? 민수라기보다는 원빈. 전부 다 누구 강조하는 거야? A야, B야? B. 잘 들어. 시험 문제 지문에 not A but B가 있잖아. 선지에 not A but B 쓸까 안 쓸까? 밑에 거 쓸 거라고.